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2021, 2022, 2023, 2024 4년차 유튜버 하기시즈TV 홍성수입니다. 저의 모습을 들여다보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고, 부끄러웠던 젊은 시절의 기억들을 반성하고 미련 없이 하루하루를 당당하게 살아가고자 지극히 개인적인 영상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200명 이상의 구독자 수를 넘게 되니 저 개인의 삶이 저를 넘어 여러분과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188번째 영상부터는 대본을 일기 형식으로 쓰고 영상 콘텐츠를 운동을 통한 정신건강이 삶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원하는 삶에 가까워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운동 영상과 목표 실천 과정을 함께 소개하는 형식으로 꾸며 1년 동안 공유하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